효도폰으로 샤오미 홍미노트 텐 프로를 구입했습니다. 알뜰폰을 사용 중이셔서 자급제폰을 쿠팡에서 구매했는데요. 홍미노트 텐 프로의 구성품입니다. 젤리 케이스가 들어있고요. 고속 충전기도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화면에는 필름이 붙어있습니다. 따로 액세서리를 구매하지 않으셔도 바로 사용이 가능한 구성이네요. 홍미노트 텐 프로는 최근 출시된 스마트폰은 아닌데요. 그래도 카메라 좋고 화면도 시원시원해서 효도폰으로는 손색이 없습니다. 네, 옆면을 먼저 살펴봤는데요. 좌측면에는 듀얼 유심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들어갑니다. 알뜰폰을 쓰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. 우측면에는 지문인식이 되는 버튼이 있고요. 상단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잭이 있습니다. 방수도 된다고 해서 효도폰으로 정말 딱인 것 같아요. 네, 저는 두 대를 구매했는데요. 왼쪽은 글래시어 블루라는 컬러고 오른쪽은 그라디언트 브론즈라는 컬러입니다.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효도폰으로 홍미노트 텐 프로 구매한 후기였습니다.